여러분, 이 제품은 특허까지 받은 수면유도 기기인데요. 바로 그 유명한 엠씨스퀘어의 제품이에요. 제가 요새 자기 전에 이걸 틀어놓고 자거든요. 와, 진짜 제가 직접 느껴보고 사용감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여러분들께도 추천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엠씨스퀘어의 제품을 준비했어요. 소싯적에 공부 좀 해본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엠씨스퀘어 저도 써봤거든요. 알파파, 세타파 이런 그 뇌 자극 관련해가지고 좀 더 공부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학습용으로 저는 알고 있었는데, 이제 진화 발전해서 짠! 수면 유도 기기까지 나왔네요. 제가 사실 자기 전에 핸드폰을 항상 하다 보니까 뇌가 각성이 돼서 잠이 안 와요. 그럼 또 뒤척이다 보면은 핸드폰 또 보게 되고, 그러다가 밤새 잠 못 이루고 뒤척이다가 아침에 너무 피곤하고, 이게 반복되다 보니까 수면의 질을 좀 높일 수 없을까 알아보던 차에 제가 이 제품을 알게 됐는데요. 일단 디자인부터가 너무 깔끔하고 예쁘죠? 인테리어 느낌도 있으면서 수면등 기능도 있고요.
수면의 질이 중요하신 분들께 선물로 드리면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케이씨 인증마크까지 있고요. 수면 유도를 위한 뇌파 기술에 근적외선 라이팅까지 융합한 제품이에요. 듀얼 케어를 할 수 있고요. C타입 케이블로 충전할 수 있으니까 무선으로 쓸 수 있어요. 전원을 켜볼게요. 이 제품은 엄마의 심장 박동 소리에서 착안해서 베타파, 알파파, 세타파, 델타파 이렇게 뇌파와 관련된 인체 적용 시험을 거쳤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면서 이렇게 음량 크기 조절이 너무 쉬워요. 단계별로 한 단계씩 소리가 커지거나 작아지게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고요. 조명 버튼을 누르면은 밝기도 육 단계로 조절 가능해요. 아래쪽에 충전 단자가 있고요. 이 버튼을 이용해서 시간 설정도 가능하거든요. 여러분, 인간이 깊은 잠에 빠졌을 때 뇌에서 가장 우세한 파동이 바로 델타파거든요. 이 델타파를 수면 유도에 적용하는 게 바로 이 제품의 핵심이에요.
여러분, 이 제품의 원리가 뇌파 동조화라고 해서 특정
리듬의 소리를 들었을 때 인간의 뇌파가 그 주파수로 유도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 뇌파 동조 현상을 이용해서 수면을 유도할 수 있는 거죠. 그와 더불어서 이 간접등 같은 느낌의 근적외선이 나오기 때문에요. 인체 깊숙이 근적외선이 침투해서 멜라토닌 생성에도 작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좀 더 숙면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원리가 적용됐고요. 역시 수십 년간의 노하우가 쌓인 엠씨스퀘어만의 기술이 축적된 제품답고요.
뭔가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고요.
켜두고 자면은 확실히 평상시보다 잠이 좀 더 잘 오고 제가 느끼기로는 숙면을 취하게 되는 느낌이 있어요. 구매할 수 있는 링크는 아래쪽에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